안녕하세요. 긍정의 힘은 상상 이상으로 강력합니다. 오늘은 긍정확언이 어떻게 우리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우리는 모두 삶에서 좌절과 어려움을 경험합니다. 이런 상황에서는 자신감이 떨어지고 의욕이 저하되며 포기할 때가 많습니다. 그러나 긍정확언을 듣는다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긍정확언은 우리의 자신감과 의지를 회복하도록 돕습니다. 긍정적인 말을 들으면 우리의 뇌는 더 긍정적인 생각을 하도록 자극됩니다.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이 더 많아지면 우리는 삶에서 더욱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. 또한 긍정확언은 우리의 자아개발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자신을 지탱하는 긍정적인 내면의 언어를 개발해야 합니다. 긍정적인 말을 자주 듣고 말하는 것은 이러한 내면의 언어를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우리가 긍정적인 내면의 언어를 개발하게 되면 우리는 삶의 여러 상황에서 더욱 자신감을 가지게 되고 더욱 긍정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. 긍정확언은 우리 삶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. 우리는 자주 긍정적인 말을 듣고 말함으로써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당신도 오늘부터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보세요. 그리고 당신의 삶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해보세요.